이영애 주연 드라마 사임당, 빛의 일기 이천십칠가 지난 사일 중국 후난위성티비 아이피티비 채널인 망고티비에서 방송됐다. 같은 날 후난위성티비 계열사인 지방방송사 후난오락도 사임당을 내보냈다. 모두 중국어 더빙 버전으로 전파를 탔다. 온라인 플랫폼 망고티비에도 더빙 버전으로 팔 회까지 올라온 상태다. 이천십육 년 사드, 타드, 고고도미사일 방어체계 배치로 촉발한 한한령, 한한령 이후 한국 드라마가 중국에서 방송된 건 육 년여 만이다. 사임당은 한국미술사를 전공한 시간강사 서지윤, 이영애, 이 이탈리아에서 우연히 발견한 사임당, 이영애, 일기에 얽힌 비밀을 과거와 현재를 넘나들며 풀었다. 망고티비는 이천십육 년 사임당 판권을 산 뒤 그해 십일월 광전총국 심의 취득을 마쳤지만 한한령 여파로 한, 중 동시 방송이 성사되지 않았다. 지난달 나문희 주연 영화 오! 문희, 감독 정세교가 중국에서 개봉하는 등 한한령이 풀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. 서울 등호 뉴시스, 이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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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기 닫기.